자, 가자. 자, 삼십삼 번 질문인데 오늘 고이 독해 삼십삼 번보다 고일 독해 삼십삼 번이 더 나았다. 더 나은 이유는 뭐냐면 고이 독해 삼십삼 번은 지금 보다시피 첫 부분이 뭐가 등장해? 뭐가 등장해? Turtle 아니야? 맞지 얘들아? 어떤 말하고 싶으냐면 첫 부분이 있잖아. 늘 익숙한 단어로 시작해버리면 있잖아. 눈에 보이는 구체적인 뜻인 예를 들면 뭐가 등장했던 거야? Turtle이 등장했던 거지. 그러면 얘들아 네가 쉽게 다가가. 근데 첫 부분이 만약에 있잖아. 일반화됐어. 추상화돼버렸어. 그럼 어렵게 느껴지는 거야. 어떤 말이지 이것 때문에. 그런 의미에서 오늘 고일 독해가 더 추상화된 내용이었단 말이야. 자, 다시. 앞서 너희들한테 얘기했던 것처럼 있잖아. 잘 봐봐. 이 빈칸 추론 문제가 여기 빈칸이 맨 밑에 있단 말이야. 근데 고일 독해는 빈칸이 위에 있었어. 오늘. 그럼 위에 있기 때문에 있잖아. 어떤 간에 밑에 읽어봐야 된다. 빈칸이 여기 있다 쳐봐봐. 다시. 빈칸이 여기 있다 쳐봐봐. 그럼 바로 밑에 이거 갖고는 추론할 수가 없어. 왠 줄 알아? 밑에 반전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알아. 들어야 돼. 뭔 말이지? 그러나 하는 순간 또 글이 달라질 거 아니야. 그러니까 위에 빈칸이 있고 고일 독해처럼 위에 빈칸이 있으면 이게 끝까지 다 읽어봐야 돼. 왜? 위에 빈칸이 있다. 바로 밑에 이거 갖고는 답을 찾을 수가 없거든. 왜? 밑에 반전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런데 지금 같은 경우는 빈칸이 어디 나와 있니? 맨 밑에 나와 있지. 그러면 내가 수도 없이 얘기하지. 이거는 뭔가 식이다?
두
두괄식. 그리고 운동량을 넓게 쓰다 보면 이 위에 거에 대해서 한 번 더 정리해 줍니다.
열
그렇기 때문에 정시간 없으면 바로 앞에 것만 읽어도 답 나온다 이 말이거든. 뭐가 나오나? 그러나 항상 얘기하지. 그러나가 반전하는 거지. 그러나 옆 앞에 뭐가 나오나? These days. 요즘이지. 그러나 요즘은요 블라 블라 하다는 거야. 그러나 요즘은 블라 블라 해. 어? 바로 앞에 또 뭐가 나오니?
잠시만.
합리적이가 나오지. 시제가 뭐야?
과, 월, 월,
어, 뭐가 나오지? 알아듣나? 자, 내가 수도 없이 얘기한다. 연결어와 지칭어는 어떤 문제 유형을 하든 간에 무조건 글이라는 걸 볼 때는 연결어와 지칭어는 무조건 주의 깊게 보라.
지치고,
그러나 그럼 반전인 거거든. 그러나 요즘은 이래. 근데 앞에 거는 뭐니? 과거는 어땠다?
합리적,
합리적. 그럼 질문이다. 합리적이라는 게 좋은 거야 안 좋은 거야?
좋은,
좋은 거네. 그러나 요즘은 그렇다. 그럼 이해가 되나? 그는 잘생겼어. 좋은 거야 안 좋은 거야?
중,
응,
좋은 거야. 그러나 성질은 더럽고 예를 든다. 그러나 요즘은 블라 블라하다. 앞에 거 어떻다? 옛날에는 어떻다?
합리적,
합리적이었다. 그럼 그러나 지금은 좋은 거야 나오는 거야 안 좋은 거야?
안 좋은,
안전,
안 좋은 거. 이것만 보고도 얘들아 뭔가 강화시킨다?
어떤 말이지? 대충 느낌이 온단 말이야. 자, 가자. 거북이, 얘들아, 이 단어를 외워야 된다. 얘들아, 잘 들어. 이런 걸 외우는 게 아니야. 내가 수도 없이 얘기한다. 동사가 중요하다. S 붙였다면 단수야, 복수야? 복수란 말 아니야? 앞에 ing 붙었지. 그 앞에 동사 원형에 ing 아니야. 알아듣나? 그래서 이게 되게 중요한 거다. 부화. 부화. 부화를 모르고 이 단어 외우는 거 아무 의미가 없다, 얘들아. 제발 이거 단어 정말 중요해. 그래서 거북이가 있어. 부화해서 나오는 것들. 거북이에서 부화해서 나오는 것들. 다 태어났다 이 말인 거지. 그렇지. 해치가 더 중요한 단어다 이거. 자, 가죠. 아, 근데 쭉 보니까 백 페이지. 아, 지금 몸 상태 좀 안 좋다. 이해 좀 해라. <clears throat> 보기 어떻단 말이냐. 과거부터 현재까지 쭉 진화 했다는 거지. 야, 오늘 고 일 독해도 있잖아. 여기서 전략 나오지. 여기 전략 나오지. 오늘 고 일 독해도 전략이 나와. 또 고일 독해도 뭐니? evolve 나와 안 나와? 나오잖아. 자, 다시 간다. 거북이에 각 부화된 것들이 어떻게 진화했다는 거지. 뭐 하기에? 기어가는 거. 어디로? 빛으로. 그러니까 뭔가 그 빛으로 진화, 빛 쪽으로, 아, 빛 쪽으로 어떻게 기어가도록 진화해 왔다는 말이지, 얘들아. 수백 년 동안 이것은 어떻다면 매우 합리적이었고 효과적인 전략이었다는 거야. 뭐 때문에? 그 빛, 어떤 빛, 어두운 해변의 빛은요 나타내. 뭐를 나타내? 이런 reflection을 나타내. 뭐의 reflection이야? 달과 별의 반사지. 어디에? 물 표면. 즉 뜻이 다 맞추고 중요한 단어가 없어. 어떤 얘기 좀 단어 정말 잘 해놔라 얘들아. 단어, 단어 정말 중요한 거다. 단어가 정말 잘 돼 있어야지만 독해가 쉽다는 거. 됐지. 또 다른 단어 빨리빨리 가자. 합리적인 이제들아. 이성적인 하는 거지. 또 다른 단어 가자. 이거 기억나나? 발음 어떻게 한다?
슬.
그렇지. surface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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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urface가 아니고 surface다. 그 다음 또 단어 가자. reflection 단어장에 쓸 필요 없고 중요 표시만 해주시면 됩니다. 이거. 됐어. 그 다음 <clears throat> 자, 됐나? 자, 가자. 자, 거북이가 있고 그게 다 부화했고 근데 그게 진화를 한 거지. 기어가게끔 뒤쪽으로. 이거 그럼 찾았어야지. 뭔 칭호니까? 지칭호니까. 이게 매우 합리적이고 효과적인 전략이래. 이게 뭐 얘기하는 거야?
음.
손 뒤쪽으로 기어가게끔 진화한 거를 얘기하겠지. 됐어. 항상 지칭은 다 찾아오라. 찾지 않고 이 자리에 앉아있지 말아야 돼. 그렇지.
<clears throat> 그래서 결론 내렸네. 이 진화라는 게 좋은 거야, 안 좋은 거야?
음.
좋은 거다 얘기를 하는 거야. 왜? 라는 이유를 설명해주고 있겠지. 내가 생각해봐봐, 이제. <clears throat> 밤 되면 별이 뜰 것이고, 밤 되면 달이 뜰 것이고, 그 별과 달에서 빛이 나올 것이고, 그 빛 쪽으로 가야지만 어디가 나오는 거야? 거북이 입장에서는 바다 나오는 거고, 빛 반대쪽은 그 검을 거 아니야. 해변이 있을 것이고, 달 뜨고 별 뜨고 그거 보고 바다 쪽으로 가는 거야. 그래서
가만있어.
예예.
아니, 스탑 해주시면 여기 전기가 내려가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아, 스탑해야 돼요. 잠깐만 더 설명하고 있어.